아, 열받아 뒤지겠는데. 야! 야, 이 씨발 새끼야. 금일 총 팔십만 다이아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첫 번째 도전. 자, 한 번씩 갈 거예요, 한 번씩. 아, 야! 이 새끼야!
한 방 한 번 그거 하지 말고 그냥 데스업만 쳐줘 형들. 데스업만.
자, 어차피 될놈 되리요. 어. 자, 갑니다. 쓰리, 투, 원. 갑니다. 아, 씨.
알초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디귿티은
좆됐다. 아, 막트, 씨바. 아, 이런 씨발 진짜. 아, 어느 순간 성 나갔어, 씨. 아, 족 진짜 씨발 게임. 생으로 씨 싹 다 무과금 났네, 이 X 같은 거. 야, 씨. 꾸는 새끼들 싹 다 쳐내. 아, 씨. 진짜 어그로 싹 다 쳐내 그냥. 아, 내일은 없어. 씨발 지금 있는 거 싹 다 긁어 넣으려니까. 이런 개새끼야, 원이 씨발놈아.
이민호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저 개새끼 씨발 개새끼야, 네 돈이라 생각해봐 이 X 개새끼야.
똘건 힘내자.
에? 가만히 있으니까 이 새끼가 진짜 어그로 존나 끄네. 야, 꺼져. 어? 아, 열받아 뒤지겠는데. 야! 야, 이 씨발 새끼야. 아, 또 만원 감사합니다. 야, 여러분들 일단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갑자기 틸트 왔어. 씨. 그냥 가만히나 그냥 가만히 좀 있어요, 진짜. 아, 몇몇 진짜. 아, 이 행사할 때 진짜. 아이, 아, 아파. 까졌어. 피나요. 피난다고.
화 풀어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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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자들 다 이해한다.
예, 아, 예, 형님.
야, 이 개새끼야. 적당히 짜증내면서 해라, 이 나쁜 새끼야. 뭐 이미 날라간 거 어쩌냐, 똘거나. 그래, 열받는 건 어쩔 수 없지. 근데 방송이잖아. 그러니까 사또야, 어?
제 안에 있는 그 꾸물거리는 헬이 자꾸 튀어나오려고 합니다, 형님.
그래. 존나 짜증나는 건 아는데, 이거는 진짜 사- 누구나 사람이면 짜증이 나는데. 아니, 방송이잖아.
찐만인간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짜증나.
진짜 구십 퍼센트 네가 그렇게 화내면 무섭다고, 이 개새끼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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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근데 지금
날라간 거
신화에 대해서
민망할걸?
어떻게
지금?
이 정도는 이었잖아.
시간을 되돌릴 순 없잖아.
뿌꺼니은
너 지금 좀 민망하지?
방송이라 지금 진짜로 여러분들, 아, 진짜 죄송해요.
일단은 아직도 솔직히 화는 가라앉지 않아요 지금.
그래, 열 받아. 솔직히 진짜 이천이.
솔직히 이게 같이 있다가 솔직히 똘건이가 많이 죽어가지고 저런 모습을 보이면 실제로 있었으면 원래 조용히. 이건 디코니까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아닙니다.
<laughs> 무섭더라.
나는 진짜 동생한테 맞는 게 제일 싫거든 세상에서.
아, 아닙니다 형님.
일단은 인터넷상이니까 가능하다고.
아, 아닙니다 형님.
세상에서 동생, 동생이 때리는 게 제일 싫어.
<laughs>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는 폭력을 싫어합니다. 이 그 돈에 예민해요. 못 먹고 살아 자라가지고
솔직히 이게 한두 푼도 아니고 무과금 하면 족같아.
진짜.
생방은 족같지.
어.
황북동 비둘기님 슈퍼채팅 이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존나 화가 나지. 개빡치지.
돈 다 썼나봐요. 자, 그냥 이거 자동으로 뽑을게요 여러분들. 지금 뭐 이거 될놈 데리잖아.
어, 똘건아 지금 얼마째야?
지금 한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데스에만.
지금 인형에?
예.
여기서라도 나오기만 하면 망한 건 아닌데.
안 되면은 티셔츠부터 갈게요 여러분들. 인형 포기하고.
그래도 진짜 네 편 들어준 사람들 많더라. 너 응원해주고 막. 이 사람들 보- 보면서 조금 그래도 위안 삼아.
킴칠칠칠칠님
야 똘건아, 너
네 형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리니지에서 이를 갈았잖아
건물이 다섯 개야.
네, 네.
건아. 진짜 리니지에서 확 뜨고 싶냐? 진짜?
뜨고 싶, 뜨, 뜨고 싶죠 형님.
방송? 데스 인형 한 팔십 번 실패하면 넌 레전드가 된다. <laughs> 진짜로. 어, 솔직히 동생한테 할 소리는 아니지만 진정한 그것이 스타가 되는 지름길이긴 하다.
악담을 해버리네.
어, 진짜로.
<laughs>
그게 지름길이야. 그 시청자 형들이 안티 형들도 나중에 불쌍해서 으, 야 팬으로 바뀌는 게 어? 나는 솔직히 데스 지금 나온 것도 싫어. 안 나왔으면 좋았을 거.
아니 내가 아까 왜 꽂혔냐면은 잘 안 꽂혀 요즘 진짜로. 아, 돈 잃은 거 그래 그렇다 할 수 있어. 근데 그것도 열받는데 이게 내가 몇몇 분들이 꼴 좋다 막 이런 그런 <laughs> 글이 글만 보이는 거야.
아, 원래 안 좋은 채팅이 더 잘 보이긴 한데 나도 그래. 나도 똑같아. 안 좋은 채팅이 잘 보이는데 그런 거는 그냥 보내면 되잖아.
아 맞죠 형님. 거기서 확 열린겨.
어, 너무 맛있다고요?
뜨거워서 그래 형들아.
시청자들 원래 욕이 잘 보여 희한하게.
쌍두칠님 슈퍼채팅.
똘건이 냥냥펀치 타고 짤 돌 것 같다, 이제.
제발 두 개 나와야 되거든요. 하나 오케이.
최대한 많이 나와야지.
네.
너 원래 지금 영웅 중국 몇 개 했어? 하나 남았었어 실패하고?
네, 하나 남았었어요. 일단 여기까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세 개야, 세 개 지금?
예, 세 개입니다 형님. 내일.
내 캐릭, 내 캐릭에
예, 아 형님, 아, 아 아닙니다 형님. 이게 맨날 이거.
십만 다이아만 받아서 해.
아 아닙니다 형님. 어차피 십만 다이아 해봐야 이거 지금 뭐 저기 할 것 같아갖고.
십만만 뽑아서 한번 도전할 수 있잖아. 지금 내 캐릭 누가 하냐? 그 교환으로 받은 다음에 해.
네 형님.
그냥 주는 건 아니고 데스 뜨면 갖고 오고 안 뜨면 말고 해.
네네네. 네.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어.
십 마리만 한 마리 나오겠지 여러분. 음.
형들 구독 좀 눌러주세요. 똘끼, 똘건이 말고.
나이스.
그 똘건아, 저 여기서 짜세 안 나오게 미안한데 네 장 됐으면 도전하고 남은 다이아는 주면 안 될까? 미안.
예 알겠습니다 형님. 도전하겠습니다. 이게 맞지 여러분.
아. <laughs>
아티팩트. 자 누르겠습니다.
와, 떨린다, 씨.
아우 씨.
자, 실패. 깔끔. 자, 일곱 번 실패. 내일 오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다 뽑아. 혹시라도 한 번 더 도전할 수도 있어 진짜로. 어, 모르는 거야. 칠만 해도 나오려면 나와. 맞잖아.
어차피 십만 다이아는 그냥 줬다 생각을 하, 하셨네요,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든든하네, 대장. 든든하네.
아, 이게 방송각이라는 거야. 자, 여기서 또 세 마리를 만들면 십만 더.
오메.
어?
똘끼 up!
그래, 두 마리 나오면 또 똘끼가 십만 주고 뜨면 달라고 할 거야, 흐.
어? 왠지.
근데 진짜 나올 수도 있어. 합성도 있기 때문에. 어? 진짜로? 와! 야!
헐?
어? 나이스.
오!
야, 십만 다이아 일단 지금 두 마리 나온겨. 사만 육천 남았어. 형, 형 긴장하셔야겠는데요?
아니 무조건 나와. 뭘 긴장을 하냐 임마. 한 번 더 도전 가능하지 이거는.
두 개 나와야 되거든? 영웅 아티팩트 안 나올게요. 지금 마일리지 부족해요, 이제. 오, 한 마리! 뭐야!
헐.
헐!
생아.
헐, 설마! 덕분에 형님.
생아 교환으로 십만 줘.
이거는 뭐 머신 같은 게 아니에요. 그 돈을 자꾸 넣는다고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형님.
아, 아, 형님. 잠깐.
잘못 걸렸다, 이 지금.
아니 이거 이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은데 돈을 자꾸 넣으시는데.
다시 돌고 돌아서.
아이, 야 또거나 술 사라 이 새끼야.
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이거 왜 하면 돼, 한번.
어?
오, 아더형. 아더형 짜세를 잡아?
야, 역시 큰 형님.
아, 진짜 형들 감사합니다.
그의 이름이 뭐냐? 킹 아더.
거래 걸었다.
야, 내가 동생이 이십만을 했어. 그럼 아더 형은 얼마나 하겠다는 거냐?
사십만요, 형님.
맞아 있는 거지 새끼야.
아니 나 십만밖에 없어.
그쵸.
왜 그래?
나와야
나가야 돼서 내 지금 얼른 누른 거야. 주고 갈라고. 거래 왜 안 줘?
야, 그래.
형, 형, 형님 거래, 걸어, 걸어, 걸었습니다, 형님.
근데 십만 달러도 커, 솔직히.
스타킹이라고 존나 놀리더만. 검스 형이라고.
아, 아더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 고맙습니다.
역시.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진짜, 야, 이게 진짜 지금 삼십만 다이아를 받았어, 지금 형들한테 지금.
시원시원하게 해. 절지 마.
예, 형님, 받들겠습니다.
이게 또 어정쩡하게 넘어갈까봐 물어보는데 혹시 데스가 나오면은 돌려주냐?
아, 당연하죠, 형님. 아, 당연한 거죠, 형님.
아니 아니 혹시 어, 넘어 넘어갈까봐. 아니 혹시라도.
아, 진짜. 아, 형님, 두 배로도 가능합니다. 이건 진짜로.
그냥 물어본 거야. 혹시라도 이게 그냥 아까 십만에서 내가 멘트를 이십만 대 멘트를 안 해가지고
예, 형님. 아, 당연합니다, 형님. 와, 씨, 나왔어. 다 뽑고 갈게요, 여러분들.
와.
와.
뽑고 다 뽑고 어떻게든 이트까지만 딱 한 번에 하면은 그게 좀 괜찮겠다.
예, 다 뽑고 가겠습니다. 와. 아, 진짜 복돈이야.
오, 석 살아라 제대로 가자.
미쳤어.
쭉 달려.
아, 형님 감사합니다. 진짜 속 제대로 살았습니다. 와.
이게 베스트가 되려면 데스 인형이 딱 한 이트 정도 해가지고 딱 나와버려야 되는데.
자, 둘둘둘둘로 가겠습니다. 아티팩트 구매할게요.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성태형, 아더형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 성태형님의 이십만 다이아 지원, 그리고 우리 아더형님의 십만 다이아 지원, 총 금일 백오십만 다이아. 쓰리, 투, 원. 제발. 여덟 번째, 여덟 번째 도전. 제발 데스야. 와, 깊어진다, 깊어져. 총 여섯 번의 데스 도전이었는데 일단은 실패를 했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실패했습니다. <laughs>
어, 또, 아, 고생했다. 나 통화 중이야, 통화 중.
봉남이 삼촌님
예, 형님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형님 고맙습니다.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이고, 똘건아 고생했다.
예, 형님, 아, 감사합니다. 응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 일단은 제가 멘트했던 대로 총 열다섯 번, 앞으로 일단 일곱 번 남았는데 일단 거기까지는 일단은 힘 닿는 데까지, 젖먹던 힘까지 일단은 영끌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